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신약 사 쪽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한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하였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방법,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곁에 있는 성도들 바라보면서 인사 나눕니다. 한 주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한 번 더 고백해요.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비록 어려움도 있었고 깨지는 것도 있었지만 우리의 승리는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넉넉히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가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어떻게 시작하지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이렇게 말씀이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아브라함의 자손이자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분.
믿음의 계보를 통해서, 왕권의 그 계보를 통해서 오시는 분이라는 확실한 증거지요. 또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삼 장 마지막 절이에요. 보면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늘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례 받으시는 그 예수님을 향하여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그 바로 뒤에 절이 사 장 일 절입니다. 일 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일 절에 그때라는 것이 하나의 장면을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일 막이 끝나고 다음 막이 시작하는 그런 장치로 쓰여지고 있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삼 장 마지막 절에 하늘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선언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 시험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이끌려가요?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갑니다. 그러면 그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갑니다. 광야는 어떤 것이에요? 생명이 있지만 척박한 땅입니다. 사람들이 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디를 바라봐요? 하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곳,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곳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광야에 들어가면 신앙이 좋아져요. 신앙의 그 믿음의 순도가 아주 높아집니다. 여러분 가만히 돌아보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이 뜨겁고 순도가 높았던 때가 언제예요? 여러분이 풍족할 때던가요? 아니면 가난할 때던가요? 아무 일이 없고 평탄할 때던가요? 아니면 고난이 있고 마음이 힘들고 깨지고 가정이 어려울 때던가요? 우리가 오히려 고난 중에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우리의 믿음의 순도가 높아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렇다면 고난이라고 하는 그 의미가 우리에게 마냥 나쁜 것만은 아니지요. 원치 않지만 우리는 고난을 만날 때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런 의미에서 고난은 우리에게 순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우리 인생의 광야를 만났을 때 하나님을 만나지요. 하나님을 향해서 내 믿음을 드리면서 하나님을 꽉 붙잡는 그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 광야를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으로 삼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누구나 다 고난을 만납니다. 근데 더 놀란 건 뭔지 아세요?
모든 사람이 고난, 고통을 당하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인생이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얼마나 복됩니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인생이 되었잖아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복받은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보다 더 큰 복이 없지요. 하나님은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 만나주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이제 고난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은혜 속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성령에 이끌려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려고 광야로 갔습니다. 얼핏 보면 마귀가 더 센 것 같아요. 오늘 보니까 성령에 이끌려서 예수님이 가신 곳이 어디라고요? 광야예요. 광야에서 누굴 만나요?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광야에서 만나는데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와 그리고 하나님의 영 성령이 함께 하시는 곳이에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신 그곳, 그곳에서 마귀는 시험을 합니다. 마치 욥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욥을 시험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하는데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시험하는 자가 라고 해요. 마귀가 이렇게 하지 않고 시험하는 자가 라고 합니다. 마귀의 기능, 기능은 시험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합당한 증거를 보인다라는 것이 담겨 있어요. 만약 어떤 지위, 어떤 역할에 임명, 그 사람이 임명될 때는 뭐가 있어요? 임명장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임명이 되면 임명장을 통해서 증명을 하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그 능력, 어떤 지위가 있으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통해서 아, 맞아. 이 사람은 이 역할, 이 지위를 하기에 알맞다, 합당하다라고 할 때 이것을 시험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무엇을 시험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늘에서 선포했는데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가? 이것을 마귀가 시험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정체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드러내고자 애썼던 겁니다. 마귀는 그렇게 시험하는 자로 등장합니다. 근데 마귀는 아주 크게 제대로 승리했던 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그들이 죄를 짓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의 열매를 먹게 했고, 그 먹은 것을 통해서 에덴에서 쫓겨나도록 만들었던 장본인, 장본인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그 사람, 그리고 에덴 동산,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했던 거지요. 근데 그 방법이 무엇인지 아세요? 속삭이는 거였어요. 우리 함께 말씀을 찾아볼까요? 창세기 삼 장입니다. 삼 장 일 절 같이 찾아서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와가 사탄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뱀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뱀이 가장 먼저 와서 가장 약한 하와를 찾아와서 속삭입니다. 그런데 하와가 어떻게 해요? 이 절 말씀 같이 이 절 삼 절 같이 읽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와서 속삭이니까 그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고 몸을 틀고 반응을 합니다. 여기에 사탄의 전략이 있어요. 속삭입니다. 와서 조용히 속삭여요. 그랬더니 그 마음과 생각과 눈을 빼앗는 거예요. 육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자, 죄를 지은, 유혹당한 때가 언제입니까? 선악과의 열매를 딱 따먹었을 땐가요? 아니면 사탄이, 뱀이 쫓아와서 귓속말로 속삭일 때, 그때 그 말에 귀를 기울일 때인가요? 언제 유혹당한 거예요? 속삭일 때. 사탄은요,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속삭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지 못하도록 하고 사탄의 그 속삭임에, 사탕 발림에 마음 빼앗기게 합니다.
자, 사탄은 속삭임으로 우리의 마음에 틈을 탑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로 하여금 죄의 자리에 머물게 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일 편 일, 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한번 찾아봐요. 시편 일 편 일, 이 절 말씀 같이 읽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우리가 읽을 때는 복 있는 사람은, 다시 말하면 복 받고 난 뒤에 복 받은 사람은 악인의 죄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렇게 읽어지지만 반대로 읽어야 돼요. 정말 복받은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요, 악인들의 궤를 따르지 않는 사람이 복이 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사람이 복이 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복을 받아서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삶을 살아서 복받은 인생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죄가 다가올 때, 보디발의 아내가 자신을 유혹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 속삭임에 반응해요? 왜 나에게 다가오나 이런 방구도 안 합니다. 어떻게 해요? 말을 섞지 않습니다. 대꾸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과감하게 떠납니다. 죄를 물리치는 방법, 사탄의 속삭임을 물리치는 방법은요, 그것을 듣지 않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는 성도가요, 그 사탄을 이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요, 사탄은 속삭입니다. 근데 그 속삭임은 결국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다. 우리가 죄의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 이것이 진정한 복된 자리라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마귀의 이 유혹 앞에, 시험 앞에 이기는 비결을 보여주고 계세요.
예수님도 지금 사탄과 그 시험하는 자와 대화를 하는 것 같지만 예수님은 마치 동문서답하듯이 합니다. 어떠한 질문 앞에서도 예수님의 말씀은 한결같아요. 어떻게 대답하는지 아세요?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 말씀을 아셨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계셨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대적합니다. 자신의 생각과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해요. 자, 이어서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뛰어내려라 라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요, 사탄이 어떤 말을 하든지 그 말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합니다. 내 힘과 능력이 아니라. 또 세 번째 도전합니다. 만국을 보여주면서 얘기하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십 절 말씀 같이 읽어요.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여전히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말씀으로 대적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악한 영들이 우리의 삶에 틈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말이 무엇인가, 유혹하는 말에 그럴싸한 그 환경, 그 상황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 중심에 꽉 붙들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어야 되지요. 새겨진 말씀이 있어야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들은 말씀은 금방 휘발성이 강해서 사라져 버려요. 근데 그 말씀을 곱씹어서 암송한 말씀, 여러분의 마음판에 새겨진 말씀은 이렇게 힘이 있어요. 사탄, 사탄이 속삭일 때 우리가 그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사탄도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시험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를 향해서는 얼마나 시험하겠습니까? 우리는 더 연약한데.
우리는 더 하찮고 볼품없는데 사탄은 우리를 쉽게 넘어뜨리려고 해요. 우리의 겉사람, 우리의 인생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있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속에 간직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탄은 우리를 어떻게 시험합니까? 예수님을 향하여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처럼 도전했지만 우리를 향하여서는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냐라고 도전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의 삶을 돌이켜보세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았어요? 거룩한 삶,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 땅에 강물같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원하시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정의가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들, 성도들이 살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지난날 시간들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사탄은 우리에게 속삭이죠. 너희가 그러고도, 네가 그러고도 하나님의 자녀냐, 그러고도 구원받은 백성이냐라고 우리를 향하여서 죄책감에 빠지게 하는 거지요. 이럴 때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어요. 사탄은 우리를 찾아옵니다. 우리의 머리맡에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하죠. 어떤 분의 고백입니다. 신앙생활을 잘 하시는 분의 고백이에요. 그래서 한 지역사회에서 기자가 그분의 신앙의 고백을 우리 칼럼으로 써서 기고하려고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 하십니까? 라고 물었더니요, 이분이 고백하는 겁니다. 자신이 광산에서 일을 하는데 광산이 무너지고 사고 때문에 발, 다리를 다쳐가지고 꼼짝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지요. 젊은 날 사고를 당한 겁니다. 근데 평생 믿음을 잃지 않고 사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요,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혼자 외롭게 밤 늦은 시간이 있으면 사탄이 찾아와서 속삭인답니다. 하나님이 정말 너 사랑하는 것 맞니? 너 몸을 봐봐. 몸이 불구가 되어서 걸을 수가 없는데 정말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면 너를 이렇게 내버려 둘 수 있겠니? 라고 속삭인답니다. 그리고요, 저 창밖을 보게 합니다. 자, 다른 사람, 동료들은요, 또 가족들을 이루어 가지고 아주 행복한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정말 너를 사랑한다고 생각해? 자, 다른 동료들을 봐라. 저렇게 행복한 가정 이루고 있잖아. 너는 결혼도 하지 못하고 홀로 외롭게 이렇게 평생을 살고 늙고 있지 않니? 라고 도전합니다. 속삭이는 거지요.
그리고 또 보여줍니다. 어떻게 해요? 이제 자녀 손들이 막 다음 세대가 이렇게 막 소망이 있고 이런 그 가정의 모습들 보여주면서 너는 후대도 없고 자녀도 없고 너의 인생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고 이 사기가, 사탄이 찾아와서 계속 속삭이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요, 그렇게 자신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마귀가 속삭일 때 그분의 고백은 이렇습니다. 그렇게 속삭일 때 마귀의 손을 붙잡고 나는 그때마다 십자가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십자가 앞에 가서 마귀에게 얘기합니다. 그러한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러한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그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요, 마귀가 속삭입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죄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도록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만큼 사랑하셨는가, 가장 확실한 말씀이요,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잖아요. 그 십자가를 내밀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래요. 우리의 상황을 보면 낙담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고통스럽고 고난이 있고 질병이 있고 우리의 연약함밖에 없어요. 그럴 때 우리의 마음에 속삭일 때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십자가로 대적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찾아서 읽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자, 발꿈치라고 하는 것은 에케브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찮은 것이란 뜻이에요. 사람으로 말하면 머리가 중요하잖아요. 가장 약하고 보잘것없는 것이 발 뒤꿈치 맨 낮은 곳에 있는 거거든요. 이러한 하찮은 것이라고 하는 뜻이 있고 한 가지 더가 있는데 그것은 메시아라고 하는 속뜻이 있습니다. 메시아.
자, 이 보니까 우리가 그 탈무드에 보면 이 발꿈치라고 하는 것은 끝세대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메시아의 발꿈치 세대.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시면 메시아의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다니엘서 이 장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지요. 어떤 꿈을 꿔요? 큰 근 신상, 그리고 은, 동, 철, 그리고 발은 어떻게 해요? 철과 진흙이 막 있어요. 근데 한 곳에 뜨인 돌이 날라와서 발을, 발가락, 발 있는 부분을 칩니다. 자, 이제 바벨론 왕국, 페르시아, 또 여러 왕국들이 다 무너지고 마지막 때에 뜨인 돌이 딱 치는 때가 언제요? 철, 강한, 또 진흙, 여러 민족들이 섞여져 있는 로마 시대거든요. 예수님은 뜨인 돌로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세상 나라를 다 치시고 세상을 다 멸하시고 그 돌 무더기가, 우상이 다 무너지고요, 그 우상을 친 돌이 이 땅에 풍성이 임하는 그 장면을 꿈을 꾼 겁니다. 마지막 세대, 예수님이 오실 때 오셔서 종말이 시작되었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 땅의 종말이 끝납니다. 우리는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오셨고 메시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에요. 자, 그런데 보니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그 발꿈치를 뱀이 물지요. 예수님을 뭅니다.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부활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시는 분이세요. 사탄은 첫 번째 사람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고 넘어뜨렸지만 마지막 아담, 둘째 아담이자 마지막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는 철저하게 패배했습니다. 예수님은 승리하신 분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고 메시아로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신 분이십니다. 비록 우리의 삶에 때로는 넘어지고 깨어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 이 말씀, 약속의 말씀 붙잡고 주 안에서 넉넉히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판에 새기시고 그 말씀으로 대적하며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